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엄마만큼 같은 엄마들의 마음을 잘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어린 자녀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하고 싶은 엄마의 마음으로 유아 아동 성경 동화를 만드는 출판사가 있습니다.
네, 두 아이의 엄마로서 내 아기에게 읽힐 책을 만든다는 일 인 출판사의 대표를 정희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안드레, 물고기 봐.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야. 베드로 형님, 이렇게 많은 물고기는 처음이에요.
책에 펜을 갖다 대자 안드레와 베드로의 대화가 펼쳐집니다. 그림과 함께 재밌는 소리로 아이들의 청각까지 자극하는 이 성경 동화, 요즘 젊은 엄마들 사이에서 인기입니다. 이 책을 만드는 출판사 꿈꾸는 물고기의 최효진 대표, 역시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결혼과 출산 후 생긴 새로운 비전은 바로 가정 신앙 교육을 위한 성경 동화를 만들겠다는 것.
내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책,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하는 그런 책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기획을 시작했던 거였어요.
둘째 출산 후 조리원에서 첫 번째 성경 동화를 구상했다는 최효진 대표. 십삼 년 동안 영유아 콘텐츠를 제작했던 실력을 살려 책 기획부터 제작까지 모든 작업을 혼자 합니다. 그야말로 일 인 출판사지만 내놓는 책마다 완성도만큼 인기도 높습니다. 내 아이의 신앙을 위한 책이라는 생각에 신학 박사와 목회자들에게 스토리는 물론 그림까지 감수를 받는 수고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담임 목사가 대가 없이 내준 자금으로 성경동화 천 권을 무작정 만들었다는 최효진 대표. 재정은 여전히 마이너스 상태지만 기도책, 놀이와 워크북 등 다양한 책을 만들고 책에 들어가는 모든 음원은 유튜브와 출판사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키가 자람에 따라 신앙도 성장하길 바라는 비전 때문입니다.
지금의 너의 모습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네가 바뀌어야 되는 것들, 교정돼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안 돼! 하지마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거울처럼 비춰주고, 그러면서 이제 아이가 변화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아, 그런 성경 동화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시작됐던 게 I Love Bible이었어요.
엄마의 손으로 만드는 영유아 성경 동화. 그 속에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엄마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씨티에스 뉴스 정희진입니다.
어제 씨티에스 기독시민